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책을 출간했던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이제 스무 살 때 에세이를 한 권 썼고 스물한 살 일월 겨울에 시집을 한 권 썼습니다. 어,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저는 우선 살면서 한 번쯤은 꼭 내 이름으로 된 책을 내보고 싶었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기록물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책을 출간하게 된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글을 쓰는 방법인데요. 우선 글을 쓰기 위해서는 영감을 찾아야겠죠. 저는 편의점 알바나 이제 산책 등 정말 일상생활에서 영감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알바를 하던 중에 정말 정말 저와는 다른 부류의 손님이 계셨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제 생각이나 느낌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적어내리는 식으로 영감을 찾아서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영감이 없다 싶을 때는 이제 주변을 둘러보고 주변 사물 중에서 저랑 좀 의미가 있는 사물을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 단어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단어나 하고 싶은 말이 있는 단어를 선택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글을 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초고쓰기인데요. 저는 구두작문이랑 내리쓰기 이 두 가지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구두작문은 말로 이렇게 먼저 녹음을 해서 그 녹음을 들으면서 다시 글로 쓰는 그런 방법인데요. 이게 글을 좀 쓰기 싫을 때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내리쓰기입니다. 이거는, 어, 잘 쓰려고 노력을 하지 않고 그냥 막 써내려가는 거예요. 아까 그 단어나 사물을 하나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그 키워드에 대해서 생각나는 것들을 막 이렇게 내려 써갑니다. 문법 중요하지 않고요. 문장의 끝맺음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것들 막 적어요. 적어 내리고 나서 다음에 수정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글을 좀 정리를 하고 다듬는 그런 방식입니다. 아, 만약에 글을 쓰거나 수정을 할 때 더 적합한 단어가 있을 것 같은데 무슨 단어인지 못 찾겠거나 아니면 더 세련된 단어를 사용을 하고 싶다 싶으신 경우에는 이제 국어사전에 검색을 하시면은 유의어가 있어요. 유의어를 이렇게 찾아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자주 사용을 했습니다. 어, 기간은 사실 책 한 권을 쓰는데 거의 두세 달이 걸렸던 것 같고 이제 하루에 몇 분 정도를 정하진 않았고 꼭 하루에 한 편 이상은 쓰자라고 결심은 했었어요. 왜냐면 저는 글을 쓰는 습관을 먼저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내가 글을 쓰고 싶을 때만 글을 쓰면 그 습관이 안 잡힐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쓰기 싫은 날에도 꼭 글 한 편 정도는 쓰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적게는 글 한 편, 많게는 뭐 자유롭게 정말 쓰고 싶은 만큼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책 만들기입니다. 저는 자가출판사를 이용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자가출판사가 조금 더 책을 내기가 쉬워요. 왜냐면은 계약을 맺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 자가출판사에서 이제 출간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부크크라는 사이트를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부크크라는 사이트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부크크에 들어가시면 책 만들기가 있고 새 종이책 만들기가 있는데 그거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도서 형태부터 이렇게 고르라는 말이 쫙 짜르르르 나옵니다. 도서 형태에는 이제 도서 종이 컬러, 책 규격, 그리고 표지 재질, 어, 책 날개 유무 여부, 그리고 페이지 수 등이 있는데 이거는 부크크 페이지 들어가시면 거기에 설명이 다 되어 있어요. 도서 종이 컬러 같은 경우는 이거 내부 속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 처음으로 낸 에세이 같은 경우는 컬러로 했어요. 왜냐면 이 챕터 챕터마다 컬러를 좀 사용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시집 같은 경우는 컬러를 사용해서 화려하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소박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서 아예 다 흑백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질감도 좀 달라요. 얘는 조금 컬러는 맨질맨질한 느낌이고 흑백은 조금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습니다. 둘 다 각자만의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책 규격은 보시면 얘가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이 책 규격도 생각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고, 표지 재질도 얘 같은 경우는 저는 무광으로 했어요. 무광으로 해서 이제 광이 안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무광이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유광으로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광이 납니다. 이것도 어, 본인 스타일대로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책 날개 유무 여부도 얘 같은 경우는 책 날개가 있습니다. 저 완전 반대로 했었네요. 얘는 이렇게 책 날개가 있는 경우고, 시집 같은 경우는 책 날개를 안 했어요. 여기 보시면 책 날개가 없죠. 그래서 얘는 없습니다. 페이지 수는 자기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아, 그 컬러랑 흑백은 이제 가격 차이가 꽤 나는 편이라서 단가 자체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얘 같은 경우는 컬러, 얘 같은 경우는 흑백으로 했는데 가격이 얘는 거의 얘는 만 사천팔백 원, 얘는 구천 원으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순수익을 높이고자 하면 흑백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조금 본인만의 확고한 기준 그리고 뭐 퀄리티를 조금 더 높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컬러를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고 등록입니다. 원고 등록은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양식이 있어요. 그 양식을 다운로드 하셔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수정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정말 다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 게, 보시면은 책 맨 앞장에 이제 발행 날짜부터 해서 여기 있는 거 다 본인이 직접 쓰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제목도 여기 할 건지 여기 할 건지 여기 할 건지, 이 지은이 쓰는 것도 여기 할 건지 여기 할 건지 여기 할 건지도 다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되고, 뿐만 아니라 여기 목차도 다 본인이 만드셔야 돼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뭐 쪽수 같은 것도 다 하셔야 돼요. 여기 종이 아래쪽에 쪽수 같은 것도 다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안 하시면 없어요. 그리고 챕터 경계에 들어가는 아까 빈 종이 보셨죠? 그런 것들도 다 본인이 아예 한 페이지를 비우는 식으로 만드셔야 되고, 또 컬러로 설정을 해서 이 배경을 컬러로 만드시고 싶은 분들은 한글에 들어가셔서 그 배경 색 자체를 이제 바꾸셔야 됩니다. 책을 보면은 글을 열며 아니면 글을 맺으며 맺은 말 이런 것들도 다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 정말 정말 자유롭게 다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탈자랑 저작권 확인입니다. 이런 것들도 다, 다 작가가 책임을 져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히 보셔야 돼요. 오탈자 같은 경우는 한 문단씩 이제 복사를 해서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에 돌려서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도 오탈자가 저는 책을 읽으면서 한 개 발견을 하긴 했는데, 저는 그런 식으로 직접 다 하나하나 체크를 했었고, 그리고 저작권 문제 같은 경우는 부크크 측에서는 아예 손을 떼요. 그냥 이 문제가 발생했다 하면 오롯이 작가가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 조금 이거 걸릴까? 안 걸릴까 싶은 것들은 다 저는 뺐습니다. 백 퍼센트 우리 책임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표지 디자인입니다. 표지 디자인은 직접 제작을 할 수도 있고 무료 표지를 사용할 수도 있고 유료 표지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에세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직접 제작을 했는데, 직접 제작을 하려면 이 규격을 다 맞춰야 돼요. 규격이 어떻게 돼 있냐면 따로따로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규격이 돼요. 이 규격 안에 이쯤에 이거를 그려야 되고, 이게 한 페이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쯤에 이렇게 나눠서 여기에는 책 등, 여기에는 뭐 책 앞 표지, 뒷표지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다 본인이, 어, 제작을 하셔야 되고, 특히 이 책 컬러, 표지 컬러도 다 본인이 색칠을 하셔야 되고, 제목이랑, 어, 지은이 이런 것들도 다 본인이 그리셔야 됩니다. 여기도 다 그리셔야 돼요. 다만 안 해도 되는 거는 이거 부크크 마크, 그리고 뒤에 보면은 아이에스비엔 이 이 코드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는 거기서 부착을 해주니까 이거 두 개 빼고는 이제 본인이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거는 무료 표지를 사용했어요. 근데 무료 표지를 사용을 하면 아까 얘가 책날개가 없다 했잖아요. 책날개가 없어요. 이런 것도 감안하셔서 선택을 하셔야 되고, 유료 표지 같은 경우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기 비용을 아예 만들고 싶지 않아서 제가 제작하던가 아니면 무료 표지를 사용하던가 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도서 형태도 다 선택을 하시고 이제 원고 등록까지 하면은 부크크 측에서 확인을 하시고 승인 또는 이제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는데, 최종 확인 같은 경우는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메일을 확인하셔야 되고, 그 승인 받기 전까지는 주기적으로 메일을 확인하시는 게 좋고, 거기서 어떤 거를 수정을 해라 라고 하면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수정을 하시고 다시 그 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또 그 외에도 작가 소개나 책 소개글 같은 경우에도 다 본인이 직접 쓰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작가 소개, 내가 어느 학교에 다니고 왜 작가를 하기로 결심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써놨고, 이제 책 소개 같은 경우도 목차 같은 거랑 뭐 간단하게 프롤로그, 에필로그 정도 실어놨, 써놨습니다. 에세이 같은 경우는 저는 이백오 쪽이고 시집 같은 경우는 백삼십일 쪽이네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게 또 타 사이트랑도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에세이 같은 경우는 연결을 했고 시집 같은 경우는 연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거는 자세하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료 표지만 제한이 있었나? 이십 권 이상? 잘 모르는데 아무튼 전 얘는 했고 얘는 안 했는데 뭐 타 사이트를 연결하면 또 수수료가 있어서 부크크 사이트 자체에서 구매를 하는 것보다 순수익 남는 게 적습니다. 그래서 부크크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또, 어, 대중성을 보자면 연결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수익 자체는 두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만약에 이게 부크크에서 사면은 오천 원이 남는다 싶으면은 예스이십사에서 사시면은 이제 이천오백 원이 남는 정도입니다. 여기까지 책 만들기였고 이제 세 번째로 제 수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 저는 종이책 두 권, 그리고 각각 전자책을 또 두 권 냈어요. 그래서 총 네 권 다 합쳐서 스물일곱 권이 판매되어서 수익은 다 더하면 오만 팔천사백오십 원을 벌었습니다. 아, 참고로 전자책은 인쇄값이 없으니까 남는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종이책보다 낮춰도, 어, 순수익이 더 높-, 높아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냥. 장점 첫 번째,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다. 그쵸? 이거는 제약이 없습니다. 다른 그 도서 사이트 같은 경우는 계약을 맺고 거기서 이제 승인을 해줘야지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누구나 쉽게 책을 출판을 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전반적으로 절차나 과정이 쉬운 편이에요. 거기에 다 설명이 적혀 있기 때문에 저는 음, 굉장히 쉽게 했던 것 같고, 이제 세 번째로 재고가 남지 않고 초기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비공개 모드로 돌리면 나 혼자만 내가 쓴 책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공개 모드, 비공개 모드가 있는데 공개 모드 하면 이제 모르는 사람들도 다 책을 살 수 있어요. 근데 비공개 모드를 하면 작가만이 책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종이책 원고를 그대로 사용해서 전자책으로 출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최소 인출 금액이 십 원이라서 수익이 생기면 그 다음 달에 바로 정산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거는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십 원으로 좀 조정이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책 한 권을 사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천 원도 마찬가지긴 한데 더 좋죠. 그러면 단점입니다. 자, 표지부터 원고 수정, 오탈자, 저작권 문제까지 직접 다 제작하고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거는 당연하죠. 그 자가 출판사라는 개념이 좀 서점보다는 조금 책을 만들어주는 곳, 인쇄소 같은 느낌으로 보시는 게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쇄 외의 것들은 다 본인이 직접 다 책임을 지셔야 되는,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홍보도 자기 몫이다. 당연한 거죠. 홍보는 내가 스스로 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제작함으로 배송이 오래 걸린다. 이거는 작가보다는 이제 주문한 사람들이 조금 답답하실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이게 다른 서점 같은 경우는 미리 뭐 백 부, 천 부씩 이제 인쇄를 해놓고 바로바로 배송을 하는 시스템인데, 자가출판사 같은 경우는 그런 계약을 맺은 게 아니라 그냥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인쇄를 해서 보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 단점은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해요. 이 정도 단점으로 이렇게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준비했던 것들이고, 이제 정보란에 제 부크크 서재 사이트를 올려놓을 테니까 이제 뭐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부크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제 큐 앤 에이 같은 거 먼저 확인해 보시고, 그래도 모르는 게 있으시면 댓글 저한테 달아주시면 저도 아는 선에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꼭 여러분들이 이제 끝까지 잘 준비하셔서 이제 바라던 책을 꼭 출간하셨으면, 꼭 멋진 작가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파이팅 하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